CA 4쿼터. 아, 자. 아, 진짜.
아, 저는 8개, 8개 따라할 수 있다. 기차랑 다 예약한 거예요.
응. 이제 시간이 언제 될지 몰라가지고 기차는 미리 예매해야 되거든. 그래서 좀 너무 일찍 가는 걸 너무 일찍 예매해. 너도 한번 가자.
에?
너도 한번 가자. 심심해. 가시 앉아있으면 진짜 진짜 지루해.
근데 형이 진짜 한 번만 싫어요. 그래도 주말에 갔다 사람 얼마나 있어요?
뭐 꽉 찼지 뭐. 그냥 앉을 자리 없지.
아, 그래요?
응.
주말에도 많이 갔는구나.
주말밖에 안 한다니까? 진료를?
평일에도, 근데 평일에 그 단골이나 아예 안 받아요?
아이, 아니야. 그 양반이 대전에 안 살아. 그 양반도 기차 타고 내려오는 거야. 진료하러. 주말에만. 내 얘기했잖아.
그걸 자기가 얘기해요?
근데 이제 자기도 힘들어서 더 이상 못 하겠다고. <laughs> 곧 그만둬야 된다고. 그래서 진료가 늦어지니까 자기도 큰일 났다고. 자기도 기차표 있는데.
그래요?
예약해놨는데.
그럼 그 사람이 사는 곳에서 진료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이제 그런 거지. 멀리서 저 아래 동네에서 많이 오니까.
아, 맞아.
그래서 거기도 안마원도 바로 대전역 바로 앞에다 한 거잖아.
덕우 형 보여줘, 보여줘!
없어, 없어, 없어.
성호 하나 넣어, 성호 하나 넣어. 지금 보니까 형 옛날 유니폼 진짜 촌스럽네요.
<laughs> 성우는 왜 옛날 유니폼 입고 다니는 거야?
성호.
아, 진짜 기근 씨 정말 인상적이다.
네?
기근 씨 슛이 진짜
약간 뒤에서 써요. 근데 이게 0점이 딱 잡히면 나이스 돌파!
그냥 달고도 던지네.
약간 뒤에서 딱
어지간하면 달고도 던져. 아까 진짜 웃겼다니까? 저쪽에서 딱 패스가 딱 오는데 웃고 있어.
누가요?
웃고 있어. 기근 씨가 웃고 있어. 공이 날라오는데. 어? 3점이다 이거지.
오! 오오오오! 성호 넣어! 와! 양성호!
<laughs> 아주 그냥 개떼같이 달려드는 거야. <laughs> 아, 야, 아, 경석이 처신 잘해야겠다.
경서아.
응? 밟았다고 개떼같이 달려드네, 그냥.
기승 3점, 3점. 자, good shot, good shot.
아이, 야, 너무 밀어주려고 또, 어?
아, 양손. 경서아, 보여줘.